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로쌤입니다. 자, 2021년 2월 15일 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휴 잘 보내셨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오늘은 뭐 중간중간에 좀 소식을 좀 전해드렸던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뭐 2월 수출 호조에 뭐 일본 지진 뭐 등 뭐 여러 이슈들이 있었고, 뭐 LG 같은 경우는 SK이노베이션의 이제 배터리 소송 이제 완승했다라고 이미 영상으로도 올려드렸죠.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휴미라 고농도 제형이 뭐 판매 허가를 받았다, 유럽에서. 그래서 이런 소식들을 기준으로 해서 오늘 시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 뭐 연휴 기간에 사상 최고치를 찍었는데 뭐 장중에 살짝 찍고 내려와서 뭐 종가 기준으로 <laughs> 넘어가긴 했는데 뭐 큰 상승이라기보다는 그냥 맛만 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든 행정부의 이제 1조 9천억 부양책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빠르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뭐 좀 더 올라갈 수 있고, 나스닥이 먼저 상승한 다음에 끌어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장중에는 이제 2월 10일 날 이제 장중에 먼저 사상 최고치를 찍었고 14,109.12죠. 그래서 장중에는 고점을 먼저 찍었고 금요일 날은 종가 기준으로도 뭐 확실하게 한번 넘어가 줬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역시나 더 강하다. 근데 부양책이 아직 확정되지 않다 보니까 아주 치고 달린다기보다는 그냥 맛만 보는 정도로 이제 사상 최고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 보시면 되고, 미국에서 이제 뭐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지방정부에 추가적으로 경제대책 실현을 위해서 이제 협력을 요청한다, 뭐 이런 뭐 주지사들이랑 이제 시장 모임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뭐 주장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유럽 쪽에서도 이제 9월까지 유럽에서는 이제 회복기금 제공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9월 말까지, 9월 말까지 해서 이 회복기금을 이제 승인할 수 있도록 좀 이제 서로 좀 촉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입국들은 4월 말까지 해서 자금용도 세부계획 제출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고, 좀 특이 동향으로는 이제 국제유가 같은 경우가 간단히 보시면은 국제유가 같은 경우가 얼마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60달러에 육박했다라고 했는데 연휴 기간에 한 번 더 치고 올라왔습니다. 자, 중동 쪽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발생되고 있는데, 이거 꾸준하게 뭐 제기되었던 거죠. 이란의 지원을 받는 이제 후티 반군이죠. 예멘의 후티 반군이 사우디아라비아 공항을 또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했다. 이란이 아니고 내가 했다. 계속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뭐 뒤에서는 뭐 이란이 있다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것이니까.
이 정도 소식이 들렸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뭐 국제유가는 움직이는 것이고, 바이든 행정부가 이 후티 반군에 대해서 이제 뭐 테러 단체로 지정을 해놨는데 이거를 좀 취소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기존과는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이러면은 사우디하고 이제 미국하고 이제 관계가 조금 이제 서먹서먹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우디 쪽을 이제 살짝 달래기 하는 정도는 될 텐데, 그리고 사우디가 미국에 무기를 뭐 가장 많이 <laughs> 구매하는 나라 중 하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미국이 사우디를 아예 저버릴 수는 없을 텐데 이렇게 좀 관계 악화될 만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뭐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특이 동향이 국제유가까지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지수는 뭐 상승을 했는데 뭐 크게 크게 의미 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제가 오늘 뭐 강세 정도는 뭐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다. 이제 만기 옵션 만기일 영향력으로 좀 눌려 있던 부분이 해소가 되면은 이 부분은 자연스럽게 조금 올라온다. 그런데 한 이 2950에서 3150 정도 사이는 자율등락 구간이다. 좀 더 올라가도 괜찮고 조금 뭐 밀려도 괜찮고 어차피 이 사이에서 갇혀서 휴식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의미 있는 구간이 나오려면은 3200을 넘어야 돼요. 3200포인트를 넘어서 치고 가야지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코스피가 살아나는 모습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시그널 자체들은 전체적으로 뭐 긍정적으로 이제 뭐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수급 동향 보면은 외국인들이 주식을 7천억이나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이번 주 정도면은 이제 수급이 개선될 수 있다. 늦어도 2월 말에서 3월 정도에는 개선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보통은 이제 2월 셋째 주 정도 전후까지 주식을 좀 매도하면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비우고 이제 교체를 하는데, 뭐 MSCI rebalancing도 뭐 해소가 되었고, 그리고 옵션 만기일도, 그리고 연휴를 앞둔 리스크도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뭐 시장에 한국 증시는 뭐 여전히 뭐 좋게 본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는 뭐 기존 기조대로 좀 올라왔을 때 일부 좀 정리, 그리고 주식을 7천억이나 7,300억이나 매수하고 코스닥도 뭐 매수를 했는데 주식을 7,300억 매수하면 선물은 소폭 <laughs> 매도를 하는 게 보통은 정상이죠. 뭐 특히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선현물 간의 이제 뭐 차익거래 쪽을 많이 이제 시행을 하는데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헤지다 생각하시면 되고, 대신 옵션 동향 같은 경우도 콜옵션 쪽을 강하게 매수해주고 있지요. 그러면서 풋옵션은 절반밖에 안 되는, 절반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풋옵션은. 그러면 전체적으로 주식 강하게 매수하고 콜옵션 상승 포지션 더 강하게 구축을 했다. 그리고 선물하고 풋옵션 쪽은 약간의 헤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급 동향은 오늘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매도 일색으로 돌아섰던 이제 기관 쪽에서도 이제 보시면은 코스닥 주식 같은 경우는 750억 매수를 했죠. 물론 뭐 기관이 뭐 샀다 팔았다 사고 팔고를 계속 반복하고는 있는데 외국인이 매수 들어오면서 기관까지 뭐 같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뭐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은 충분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시그널이다. 기존에 말씀드렸듯이 특별한 사항이 없으면은 이번 설 연휴 이후에 한 이번 주 중반 정도에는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늦으면 다음 주 정도에는 이제 다시 한번 고점 돌파 시도, 돌파해서 안착하느냐는 좀 봐야겠지만 돌파 시도 정도는 한 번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 수급이 좋았다라고 했는데 코스닥은 수급이 좋아서 지금 요 구간에서 21선 넘어온 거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 코스닥은 이제 거래량도 괜찮고, 코스닥은 이제 990 넘어서 이제 1000포인트를 두들기는 일만 남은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차례 1000포인트 장중에 돌파 시도했지만 뭐 쉬는 구간 나왔고, 그리고 나서 반등 나온 다음에 21선에서 강하게 밀리지 않는 것만 해도 수급이 괜찮은 거다. 이 설 연휴 앞두고 수급이 안 좋은 게 정상인데 강하게 밀리지 않는다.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안심하셔도 되는 거다. 코스닥, 코스피 모두 수급이 좋은 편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연휴가 끝나면은 좀 뭐 개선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수급 동향은 좀 지켜봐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수가 올라가더라도 오늘 수급이 안 좋았으면은 좀 말짱 꽝이었는데 오늘은 수급 동향까지도 받쳐주면서 뭐 그리고 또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렸죠. 그래서 뭐 긍정적인 이제 시장의 모습을 다시 한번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조금 걱정하셨던 분들은 이제 한숨 놓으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영상 장중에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새벽에 체크해서 뭐 미리 제작을 해서 예약을 올려놨는데, 자, 삼성전자는 뭐 많은 일이 있죠. 퀄컴의 5G 칩 수주했다, 뭐 4나노 공정으로 수주했다, 그리고 미국이랑 유럽에서 반도체 부족하다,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 쪽 같은 경우는 특히나. 근데 삼성전자가 굳이 진입하지 않고 진입한다라고 하면은 증설을 하고 공장을 계속 증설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강력한 세제 혜택이 필요하다. 이 부분은 영상 따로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일본에서 지진 또 일어난 것도 있고, 2월 10일까지 반도체 수출도 2월달 1일부터 10일까지 반도체 수출도 호조고, 굉장히 뭐 좋은 이슈들이 좀 많이 있었죠. 그래서 뭐 이슈가 뭐 새로운 이슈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그냥 계속 좋았던 이슈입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고요. 삼성전자는 그래서 82,500원 요 이탈한 다음에 요 구간에서 손절해야 됩니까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만약에 더 밀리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이 77,500원, 78,000원 이 전후에서는 오히려 물량을 늘려야 되는 구간이고, 뭐 여기서 늘린 다음에 87,000원대까지만 보더라도요, 10,000원대기를 한다고 해도 당연히 뭐 여기서는 좀 늘려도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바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 뭐 충분하다. 이거 최악의 경우, 만약의 경우에 밀릴 경우고 바로 반등 가능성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아직 뭐 21선 올라탄 것도 아니고 87,500원 위쪽을 넘어가서 안착된 것도 아니고 하니까 뭐 기술적 반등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그래도 이 무거운 주식이 뭐 3%나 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뭐 반도체가 뭐 좋다라고 하면은 자연스러운 거죠. 13만원 공방이고 13만원 이렇게 넘어가서 한 차례 더 치고 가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조금 쉬어야 된다라고 하면 하이닉스는 그래도 추세를 잘 만들고 올라왔기 때문에 삼성전자보다는 이슈적인 측면에서 삼성전자가 여러 가지 많아서 치고 갈 가능성은 있지만, 그냥 반도체 업황만 봤을 때 이제 슈퍼사이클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러면은 뭐 디램 가격이 뭐 회복된다라고 하면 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뭐 우상향하는 그림이 연출된다. 그러면은 추세를 잘 타고 오고 있었기 때문에 하이닉스는 지금 한 차례 더 추가 상승이 나와도 괜찮다. 삼성전자는 조금 쉬어도 하이닉스가 먼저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DB하이텍은 뭐 무수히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뭐 차량용 반도체나 이런 쪽으로 공급 부족 얘기 나오고 하면은 삼성전자나 뭐 하이닉스도 해당이 되지만 DB하이텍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더 뭐 파운드리 쪽으로 해가지고 DB하이텍 같은 경우가 얘기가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좀 쉬고 있는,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좀 쉬고 있는 것이고, DB하이텍은 이제 공장 이제 확대, 추가 증설 캐파 확대에 대해서 이 굉장히 고민을 <laughs> 많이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인치냐 12인치냐, 아마 12인치 하려고 정부에다 지원 요청을 하지 않았을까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DB하이텍도 슬슬 이제 좀 결정질 때가 왔다라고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결정되는 거 한번 뭐 보면 되겠죠. 그래서 확정됐다라고 하면은 DB하이텍은 다시 뭐 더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간 조금 쉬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뭐 단기간에 워낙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쉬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앞날이 좀 창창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제주반도체라던가 뭐 ENF 테크놀로지나 텍스라던가 뭐 여러 뭐 좋은 종목들 많죠. 그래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잘 움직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 누누이 말씀드린 35만원 아래 있을 종목 아니다. 30만원 이렇게 부분까지 가면 감사합니다 하고 이런 구간에서는 무혈입성이구나 하고 생각하고 그냥 들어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존에도 이런 구간은 굉장히 감사한 구간, 25만원 아래에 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때 25만원 아래에 있을 종목이 아닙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사실 이거 40만원 넘어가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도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치료제까지도 이제 뭐 완료가 됐으니까 30만원 아래에 있을 종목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25만원 이것도 과한 거다라고 기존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악성 리포트 때문에 한번 밀린 거였죠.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고요. 자, 휴미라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시밀러가 셀트리온보다 뭐 더 빠르게 나온 이제 기업들이 있는데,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고농도 제형입니다. 그래서 그 기존보다는 이제 더 적은 용량으로 이제 효과를 볼 수 있고, 이제 유플라이마 같은 경우는 이제 유럽에서 이제 먼저 판매 허가를 얻었기 때문에 역시 항상 보면은 셀트리온은 유럽에서 <laughs> 먼저 진출을 해서 성과를 얻고, 뭐 램시마 SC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기존 뭐 램시마, 허주마, 그 트룩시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유럽 시장이 좀 개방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 시장은 굉장히 보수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미국 시장도 이제 시밀러에 대해서 조금씩 열리고는 있는데, 역시 확실히 EU 쪽이 좀 개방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도 이 블록버스터급 신약이기 때문에 오리지널 신약이, 그래서 뭐 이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도 잘 판매되기를 뭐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꾸준히 뭐 성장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의심할 여지가 없다라고 했는데, 계속 그냥 증명만 하고 있는 거예요. 셀트리온 주가는 많이 못 가는 거는 이제 뭐 악성 리포트나 뭐 여러 가지 좀 뭐 시달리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거고, 증명은 계속하고 있어요. 나 40만 원 아래 있을 종목 아닌데, 나 저 50만 원 가도 이상한 종목 아닌데, 이런 부분을 계속 증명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바이오 기업의 이제 숙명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은 이제 가치를 조금 더 인정받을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셀트리온은 앞으로 뭐 중장기적으로도 뭐 충분히 뭐 좋은 종목이다라고 다시 한번 뭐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항상 뭐 자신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그리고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은 이제 뭐 연후 시작할 때 이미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뭐 디테일하게 안 다뤄도 되겠죠. 자, SK이노베이션이 조기 패소했다라고 뭐 이미 작년에도 올려드렸고, 뭐 이게 뭐 1년 전부터 계속 LG화학이 좀 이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SK 쪽에서 아마 미리 이 배상금 쪽을 이제 좀 합의를 볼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결국에는 뭐 끝까지 왔습니다. 결국은 이제 LG화학에서 분사된 LG 에너지 솔루션이죠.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제 뭐 자연스럽게 뭐 승리하는 뭐 완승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격차가 뭐냐면은 SK이노베이션도 알고 있어요. 본인들이 알고 있는데 이제 돈을 적게 주고 싶은 거예요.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최소 2조 원대, 그래서 2조 원 후반 정도까지 거의 3조 되는 수준까지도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1조 아래 한 8천억 정도 얘기하는 게 1조 아래에서 해결하고 싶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 격차가 많이 나는 거죠. 근데 뭐 LG 에너지 솔루션은 니들 미국에다 적극적으로 투자했잖아. 근데 우리 거 가져다 그만큼 썼으면은 그만큼 배상을 해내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거는 LG의 주장이 뭐 너무 뭐 이거는 이제 우리 국내 기업끼리 싸우는 건 국력 낭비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일부 있는 건 알고 있는데, LG는 이렇게 주장한 게 당연한 <laughs> 거예요. 억울하죠. 억울하고 그리고 요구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건 승자의 권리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은 이제 가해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해자가 배상을 하는 건 당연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물론 저는 어디의 편도 아닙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합의가 빨리 이루어지기를 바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G화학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상승을 보였는데 100만원 탈환 정도 뭐 가능성 충분하지 않겠나 했는데 장중에 이렇게 밀리면서 음봉으로 마감하면서 좀 쉬었습니다. 그래서 100만원 살짝 걸쳐놓는 99만원에 올라와 있고, SK이노베이션은 하락은 나왔는데 갭하락 나온 다음에 살짝 흔들리긴 했지만 양봉으로 이렇게 세워주면서 21선에 살짝 붙여놨어요. 말씀드렸듯이 SK이노베이션이 이게 급락이 나오지 않는 게 급락 가능성은 뭐 적다라고 말씀드렸죠. 오히려 급락이 나오면은 감사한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왜냐, 기존에 이미 다 반영이 돼 있는 거예요, 주가에. 그래서 작년에 뭐 굉장히 성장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LG화학이나 삼성 SDI에 비해서 상승률이 뭐 굉장히 저조했다. 뭐 상승은 했지만 상승률이 굉장히 저조한 이유는 이제 종합 에너지 업체이기 때문에 2차전지 쪽으로 배터리 쪽으로 해서 아예 올인돼 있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도 있고, 이 LG 에너지 솔루션에 대해서 이제 소송 뭐 조기 패소부터 시작해서 어느 정도는 주가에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이번 이제 소송 결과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가 이제 좀 쉬어가는 역할 정도는 해도 이게 뭐 추세를 꺾어가지고 25만 원 이탈해서 쭉 뭐 저렇게 아래쪽으로 쭉 끌고 내려가서 뭐 다시 20만 원 이탈하고 이런 상황은 아닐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생각보다 강하네. 이게 많이 밀리면 한 25만 원 흔들기 나온 다음에 반등 나올 줄 알았는데 뭐 많이 밀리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장중에 9%대까지 밀렸으니까 가슴이 철렁하셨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뭐 어마어마한 <laughs> 금액을 지출해야 되는 지금 상황에서 일단 조 단위로 넘어가는 거는 뭐 기정사실이라고 봐야 되고, LG가 뭐 다 양보해서 8천억에 합의 보자라고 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겼는데. 그러니까 일단 최소한 조 단위 쪽으로 뭐 2조 뭐 후반대를 다 물어주진 않더라도 조 단위로 넘어가는 이제 큰 지출은 감수해야 된다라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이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뭐 쿠팡이 미증시 상장 이슈가 뭐 계속 이제 뭐 불거지고 있는데, 동방 같은 경우가 뭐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죠. 뭐 참고 정도 하시고, 뭐 지금 따라잡는 거는 좀 어렵다라고 뭐 진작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KTH 같은 경우도 쿠팡플레이 이제 컨텐츠 공급하는 걸로 기존에 뭐 계속 말씀을 드렸고, 오늘 특이점은 이 종목들이 아니에요. NAVER예요. NAVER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 쇼핑몰 이 개념 쪽에서, 이커머스 쪽에서 이제 쿠팡이랑 1, 2를 다투고 있죠. 그래서 NAVER도 그러면은 물론 구조는 다릅니다. 쿠팡하고 <laughs> NAVER하고 구조는 완벽하게 달라요. 대신 NAVER 같은 경우는 1인데 이제 뭐 다시 한번 이제 재평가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50만 원 얘기도 나오고 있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NAVER 쇼핑 쪽에 대해서 기대감 해서, 그리고 그 외에도 지금 작년에 언택트 시대에 수혜를 톡톡히 받고 여러 가지 뭐 웹툰부터 시작해서 여러 뭐 사업들 다 잘 되고 있고, 금융 쪽으로 또 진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NAVER에 대해서 잊고 계시는 것들이 많은데, 그 자동차 쪽 요즘 최근에 이 자동차 부분에 이제 뭐 미래차 얘기 계속 나오고 있죠. NAVER도 미래차 쪽으로 계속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2016년도였나요? 그때 모터쇼를 갔었는데, 직접 저희도 이제 뭐 행사 이런 거 다 다녀봅니다. 갔었는데 그쪽에 NAVER 부스에서 봤는데 NAVER도 이제 <laughs> 미래차에 대비해서 준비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금융 쪽, 뭐 미래차 쪽 등등 해서 NAVER는 성장 동력이 아직도 뭐 어마어마하다. 그러니까 대신 이 미래차 쪽은 아직 뭐 크게 부각은 안 되고 있는데, 일단 금융 서비스 먼저 이제 부각이 되고, 그 다음 주에 아마 상승 탄력으로, 상승 동력으로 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를 지금 준비하는 뭐 대형 기업이기 때문에 NAVER 같은 경우도 이번 이슈로 해서 이제 한 단계 뭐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상 최고치 달성을 했고, 카카오 같은 경우도 뭐 같이 뭐 움직였죠. 그래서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카오는 뭐 기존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냥 좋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46만 원 넘어가면서 한 차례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거 안정적으로 상승 추세를 다시 한번 만든다라고 했는데 추세를 예쁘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NAVER가 저렇게 뭐 아까 구조가 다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동방이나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이 물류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NAVER도 좀 구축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익스프레스, 제가 이 실적 시즌만 되면은 한번 좀 볼만한 종목 아니겠느냐라고 했는데 이렇게 또 엮이네요. <laughs> NAVER하고. 그래서 한익스프레스 최근에 이제 저점 다 잘 다지고 있었는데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이 종목이 이렇게 밀려있는데 이런 거는 매매 볼만하다 했는데 21선 드디어 넘어와서 61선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한익스프레스 같은 경우가 좀 뭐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뭐 이슈를 만들었고, 그러면서 포장지 뭐 이런 쪽, 뭐 대형 포장이라던가 영풍제지라던가 뭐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아이폰에서 이제 2023년에 폴더블 폰 출시를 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참 재밌죠. 기존에는 삼성이 스마트폰 시장에 진출할 때 애플을 좀 쫓아가는 느낌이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소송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 글로벌 시장을 좀 양분하면서 안드로이드 쪽에는 이제 삼성, 그리고 뭐 애플은 그냥 애플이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안드로이드 쪽에 삼성과 애플, 그래서 둘이 계속 소송을 하면서 이제 인식이 바뀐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떤 인식? 삼성이 대체 뭐 하는 기업인데 20년 넘게 애플이랑 계속 소송을 하고 있느냐. 삼성도 이제 애플한테다 같이 소송을 걸고 있으니까 서로 계속 이제 특허권 가지고 이제 소송을 하니까 대체 뭐 하는 기업이냐 하다가, 아, 삼성이 그 정도로 큰 기업이구나 라는 것을 일부 아는 사람들 통해서 입소문도 나고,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이런 인지도가 올라간 것이 뭐 굉장한 이제 삼성 쪽에서는 브랜드 가치가 올라간 것이 이제 가장 큰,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도움이 아닌가 싶다라고 수차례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뭐 몇 번을 말씀드려도 이제 부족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됐는데, 이런 삼성의 폴더블 폰을 냈더니 이제는 그 혁신 기업이라는 애플이 삼성을 쫓아가는 모양이 나왔죠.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감격스러운 현상이기도 한데, 이제 뭐 이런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애플 같은 경우는 뭐 이 정도까지 보시면 돼요. LG이노텍이랑 뭐 BH가 뭐 기본적으로 BH가 기본적으로 볼 수 있고, 뭐 하이비전 시스템이랑 등등등 종목이 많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이렇게 BH 같은 경우는 뭐 2만원 요렇게 이탈해 있는 구간에서는 좀 뭐 참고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폴더블이다라고 하니까 원익큐브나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원익큐브, 덕우전자, 그리고 뭐 에스코넥 뭐 이런 종목들 움직이고, 뭐 OLED도 뭐 같이 뭐 움직이죠. 그래서 뭐 HB테크놀로지도 전체적으로 뭐 움직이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이폰이 뭐 폴더블 출시하는 거는 기존부터 뭐 알려져 있던 사실이니까, 이렇게 부품주들 뭐 일부 좀 움직이는 거 외에는 뭐 크게 너무 이제 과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 2년 남았습니다. 2023년이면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국제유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국제유가 얘기하면은 뭐 바로 떠오르는 기업이 있죠. 사우디 이제 아람코의 뭐 자회사인 이제 S-OIL 같은 경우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거고, 이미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S-OIL이 이렇게 국제유가 60달러 쭉 올라오고 하면은 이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 다시 한번 뭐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격이 좀 벌어지기 시작했네요. 그러면 신규 매수나 뭐 접근하는 것보다는 기다려야 되고, 기존 보유자분들은 이제 조금 줄이면서 보는 게 낫겠죠. 상승할 때마다. 그리고 일주일에서 뭐 한 달 정도 쉬면서 원하는 가격까지 좀 쉬면은 그때 재매수하는 게 낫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S-OIL하고 GS 같은 경우도 뭐 유가 관련주죠. 그래서 GS도 오늘 뭐 긍정적인 모습 보였고, SK이노베이션만 이제 배터리 수송 이슈로 해서 다 양봉을 그리긴 했지만 뭐 약간 소폭 마이너스로 마감했다 보시면 되고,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이제 러시아 백신이죠. 이제 스푸트니크 V 쪽의 국내 도입에 대한 이슈로 해서 이거 뭐 위탁 생산에 대한 기대감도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연일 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격이 벌어졌으니까 놓아줘야 할 때입니다. 어디서 놓아줄지를 보유자분들은 어디서 놓아줄지를 이제 고민하실 단계고, 그리고 이제 신규 진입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뭐 이트론이나 EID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뭐 이수하니까 이수화학도 간단하게 보고 가면은, 제가 화학주 말씀드릴 때 롯데케미칼 그리고 대한유화, 뭐 금호석유 세 개가 뭐 중심인데, 기본적으로 저는 대한유화를 좀 선호를 하는 편이다라고 뭐 수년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금호석유도 좋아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조금 작은 종목으로 볼 때는 항상 이수화학 쪽을 같이 언급을 드렸는데, 이제 영상 뭐 어느 정도 보신 분들 한 2, 3개월만 보셔도 이수화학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 선바이오가 이제 독일의 에보닉이랑 계약을 했습니다. 이게 에보닉이 이제 원료를 생산해서 화이자에 공급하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선바이오랑 뭔 상관이냐, 지분을 5.26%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수화학이. 그래서 조금 올라왔다. 요런 이슈들도 만들고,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 알파 쪽으로 본업에 대한 기대감까지 하면은 15,500원 요 구간 넘어가는 거는 뭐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 21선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니까 요거 살짝 꼬리 말아서 올리기 시작하면은 며칠 지나면 요거 돌파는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는 17,500원, 그 다음에 19,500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뭐 시장이 잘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오늘 수급은 기대했던 만큼 충분히 잘해줬고, 어떻게 보면 그 이상도 해준 것 같다. 선물 매수까지 들어왔으면 좋겠지만 그거 외에는 다 좋습니다. 오늘 수급 동향이랑 전체 움직임이랑 다 양호하다. 이제는 이제 코스피랑 코스닥도 조금 더 정신 차리고 이제 고점 돌파하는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을 좀 가져보고, 돌파를 한 번에 못해도 괜찮습니다. 돌파 시도라도 한두 번 더 하면은 이제 돌파에 대한 가능성 충분하고, 그리고 중소형주 기다리신 분들 코스닥 올해는 1000포인트 위에서 움직일 가능성 높다라고 작년에 1년 내내 말씀드렸습니다. 한 6개월 이상을 말씀드려서 봄부터 말씀드렸으니까. 그러니까 좀 기다려 보시면은 뭐 걱정 없이 그냥 편안하게 올해도 좋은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 거다. 작년에 제가 연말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겁니다. 따뜻한 연말 보낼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말씀드린 거 약속지켰죠. 올해도 어렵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올해 제가 볼 때는 뭐 내년까지는 따뜻한 연말 보내는 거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니, 일단은 뭐 내년 일은 내년에 <laughs> 가서 뭐 얘기해야겠죠. 일단 올해까지는 거의 그렇다고 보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급은 뭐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연휴 잘 마무리하고 월요일장도 기분 좋게 출발을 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시 한번 고점 돌파를 할 수 있을지 2월 달에 기대감을 한번 남은 보름 동안 기대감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은, 알람 설정하시면 이번에 연휴 때도 그렇고 오늘 아침에도 그렇고 이제 시의성 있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죠. 그래서 알람 설정 꼭 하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